아, 캐리어 규정 때문에 조그만 거 갖고 왔는데, 이걸로 어떻게 일주일을 살지? 이미 제 짐으로 꽉 찼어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가 회사 동료분들과 태국으로 휴가를 다녀왔습니다. 태국 끄라비에서 4일, 그리고 방콕에서 3일 지냈는데요. 영상 곳곳에 꿀팁과 정보들을 담아봤으니 여행 준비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여기 우리은행. <laughs> 아니, 점심시간 빠듯해서 열심히 뛰고 있었는데 갑자기 파리 크루아상을 간다고.
화재 경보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를 조작하거나 훼손하는 행위는 법에 저촉됩니다.
우리 앞에 누들 먹으러 가요?
야, 카야잼 토스트 먹을래?
맛있겠다.
먹어, 이거 끝나고 먹자.
후식으로 먹자, 후식으로.
아, 아니 여기서 시키잖아.
식사부터 후식까지?
어. 나 여기 먹어봤어. 아, 그래?
응. 나는 메인 디시에다가 커피.
주인이 잘 시킨 것 같은데? 근데 나는 사실 지금 약간 밥이 땡기지 않고 살짝 단게 땡겨가지고.
응. 응.
그래도 트래블 월렛 충전해서 바로 쓸 수가 있네.
그러니까 너무 좋다.
좋다. 만들어 놓길 잘했네.
그러니까. 맛있겠다.
<laughs> 이거 먹어, 먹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있어요?
싱가포르 카이잼 유명하거든요.
싱가포르 카야잼이 유명해요?
근데 내 친구가 맨날 사갖고 와.
맛있어.
싱가포르 한국 다니는 친구.
먹어볼래?
커피도 달달하고 수란 같은 거 주고 카야 세트에 수란이 나오네.
어, 커피 달달하고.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딱.
나 아까 빵 먹었는데도 맛있네.
시원한데?
<laughs> 카야도 다 똑같은 거예요?
응, 똑같은 거 샀어요.
아까 거랑?
응.
기본. Traditional. 왜 카야에서 말을 안 해?
아니,
이신 추가. 이신 추가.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뒤집어 봐봐요. 거기다 그냥 바꾸자.
어.
응.
하다, 다들.
나 오늘 11시에 놓치지 못했어.
<laughs> 밥 먹고 구경 좀 하다가 타러 가겠어요. 이거 여기 간다며. TWG.
구경하고 싶어.
응. 띠용. 카메라. 미니언즈 같아. 눈 크다랗게 하나. 가격이 싸서 고민하고 있어.
나 저거 한번.
얼마야?
64불.
60원? 그럼 쟤보다 싼 거네.
응. 너무 이쁘다.
야, 귀엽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지?
<laughs> 몸은 왜 베베 거냐고. <laughs> 좋아. 결국 하나 샀어. 갑작스럽게 하나 샀네.
근데 우리 어디로
가방 샀다. 한국 가격보다 너무 저렴해서 안 살 수가 없었어. 어메, 귀여워라. 손톱깎이. 이게 싱가포르의 캐릭터라면서요? 귀여워.
딸기 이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너무?
아니, 일본에도 저런 약간 처음 보는 맛의 소주가 있더라고. 여기도 있네. 하이볼.
그 옆에는 뭐야? 크림이 절로 나오는 거.
<laughs> 내가 카메라만 키면
못 써, 못 써.
<laughs> 쓸 거야.
절대 못 써.
쓸 거고.
쓸 거리 어떡해.
방배동에 사는 아니, 분명 이쁜 장면인데
아, 뭐야, 이렇게 사진, 아, 뭔가 안 예쁜데?
사진은 영 못 담네.
어, 사진도 안 예쁘게 나와.
응.
500 maybe?
Something about?
550, okay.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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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owntown, Krabi Town. This
This is Krabi Town, white.
This Krabi Town and this Ao Nang.
Yeah. This is cup?
Yeah, City there.
아, 맞아. 저쪽은 맞아. 맞아.
500?
It's far.
480, 아니야, 480 가서. 480?
<laughs> 아까
Cannot.
Wait, I love
You love Thailand and this for gasoline more expensive for Thailand.
이 정도면 진짜 안 되는 건가?
10.
<laughs> 490.
You I discount already.
7천 얼마였어?
어.
내 기억엔 27,000원 나왔어.
아, 27,000 얼마였어?
어쨌든 싸네. 가자, 그냥.
오케이, go.
어.
아, 가만히 있어서.
얼굴이 너무 순해 보이잖아.
<laughs> 진실돼 보이신다고. <laughs> 시서코 호텔까지 500바트로 deal. 잘한 건지 모르겠음.
안 돼. <laughs> 어디가?
<laughs> 아, 오, 요. 시시컬. 제발 그만해.
이러다 다 죽어.
<laughs> 혼자 자는 게 이득이었어.
아, 핫한 거 같아. 18을 먹어? 오자마자 대마하고 가라 그래가지고. 에?
사바이?
안 돼.
사바이 마이 잘 지내?
세븐일레븐!
그래서 이름이 사바이야.
야, 횡단보도는 저기 있는데?
아,
호호호. 여기 대마 합법이에요?
바뀌었어요.
아, 그랬구나.
그래서 음식점에 저런 표시가 붙어있는.
맛있겠는데? 어? 왕포도 알 젤리.
저번에 2만
익숙한 한국.
그렇게 안 익었죠?
아, 이건 이거죠. 색깔이 다르잖아요.
이런 거 하나 살까?
쟤는 뭐예요?
이거는 망고고, 이건 안 익은 망고인데, 이 소스, 간장 소스 같은 거 찍어 먹어, 이렇게 같이.
망고예요? 그린 망고?
나 이거 사고다, 사고. 사고 먹을래?
오, 사과 한번 먹어볼까?
사고? 망고 사고라고 버블티 같은 거.
약간 버블티 같은 거.
사고 with melon in fresh milk.
아, 그래서 아워라고 그런 거야?
<laughs> 어쩐지 아우라가 느껴지더라.
오바. 아, 이거 사면 되겠다.
세븐일레븐도 있네. 이거 사면 되겠네.
이거 세 개 살까? 똑같이 7불인데, 7맛인데.
창.
밑에는 6인데? 세븐일레븐 거 사자, 그냥 이거 거.
아, 6이야?
역시 PB 상품이 싸구만.
Protocol violation?
불닭볶음면이다.
이거 진짜 불닭볶음면인데? 나 그거 살래.
우와, 불닭볶음면.
뭐,
이거 맛있어. 케이크 맛있겠다. 아, 이거 뭐?
사?
어, 보여? 여러 맛이 있는 티켓이에요. 여러 캔디랑.
캔디 크러쉬 맛인가 봐. <laughs>
어, 맞아. 여기 캔디 크러쉬라고 캔디 크러쉬 사과라고 써있.
맛있어?
저거 술이거든?
응.
태국의 뭐 아니야?
139다.
근데 저도 태국 잘 모르는데 이 술은 알아요. 완전 대중적인 것 같았어. 와, 포크도 들어있네.
영수증도 다 챙겨놔야겠다. 좋은 생각이다.
테이블이 없어. 똠양. 면세에서 구매한 거. 방수팩. 이거 파우더 다 써가지고 필요해서 샀고요. 이거 헤라 쿠션 한번 써보고 싶어서 샀고, 이거는 얼굴 세안하는 건데 약간 선물용으로 샀고, 이거는 스노클링 할 때 쓸 이상한 마스크인데 아 이거 너무 시강이라서 나 창피해서 못 쓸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이거는 그냥 얼굴 스크럽 하는 거 필요해가지고 3시간 전 샵 그걸로 그냥 아무거나 사봤어요. 이 브랜드 좀 괜찮은 것 같아서. 그리고 경유지가 싱가포르였는데 싱가포르 찰스앤키스가 저렴해가지고 괜히 구경 갔다 이 가방 하나 샀어요. 이 가방 85,000원이었나? 엄청 저렴했어. 면세 쇼핑 끝. 혼자 자는 게 편해. 그리고 길이가 이게 나한테 딱 맞아.
그렇긴 하다. <laughs>
이거 근데 더워가지고 밖에 김 서려 있어요.
너무 좋은데?
녹음이 우거져 있다. 와!
정말 할머니 같이. 아니 할머니도 저런 포즈 안 해. 야, 수영하자.
절벽뷰다.
수영하자.
양치나 하고.
지금? 이런 새소리가 없어?
우리나라에 없잖아, 그거.
<laughs> 우리나라에도 새 살아요.
아니 저런 새소리 나 처음 들어봐.
진짜?
새소리 이름이 어땠냐면 삐리리리리리 이랬어.
야. 아, 진짜로? 야, 날씨 좋아. 근데 태국이 한국 여름보다 덜 덥네.